안녕하세요. 오늘 보여드릴 꽃은 카네이션입니다. 카네이션은 이전에 한번 보여드렸었는데요. 같은 꽃이라고 해도 짜는 방법엔 여러 가지가 있어서 또 다른 모양의 카네이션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방법으로는 보다 작은 모양의 카네이션을 짜기가 조금 더 수월하실 거예요. 두 가지 방법의 카네이션 모두 연습해 보시고요. 마음에 드는 방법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카네이션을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팁인 104번 팁이 필요합니다. 이건 제가 화면에서 잘 보이게 하려고 따로 조색을 하지 않고 앙금을 준비한 거라서요. 요거는 생략 가능합니다. 그럼 카네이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기둥을 세워줍니다. 저번과 마찬가지로 위는 약간 평평하게 기둥을 세워주세요. 그리고 난 이후에 104번 팁을 이용해서 T자가 되도록 꽃잎을 만들어줍니다. 주름을 줘가면서 한 장, 두 장. T자를 만들어주신 이후에는 사이사이를 메꾼다는 느낌으로 주름을 몇 장 더 넣어주시고요. 밑으로 밑으로 내려가는 느낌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난 이후에는 꽃잎을 한 장씩 한 장씩 짜줄 건데요. 한 장씩 한 장씩 주름을 주면서 끊어낸다는 느낌으로 꽃잎을 붙여줍니다. 이렇게요. 한 장입니다. 주름을 줘주시고요. 끊어낸다는 느낌으로 꽃잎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꽃잎과 꽃잎 사이에 그 다음 꽃잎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카네이션은 가운데가 높은 꽃이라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작은 카네이션을 원하신다면 여기서 멈춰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한 바퀴만 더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이제 모자란 부분이 있다면 한두 장씩 더 붙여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카네이션 완성입니다. 완성된 카네이션은 꽃가위를 이용해서 살짝 들어서 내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기둥을 위는 살짝 판판하게 세워주신 다음에 꽃잎을 만들어줍니다. 가장 먼저 T자로 꽃잎을 주름져서 짜줍니다. 한 장, 두 장. 이렇게 짜주시고 난 다음에 사이사이를 메꿔줍니다. 약간 밑으로 점점 내려가는 느낌으로 꽃을 짜줍니다. 이렇게 짜주시고 난 이후에 꽃잎을 한 장씩 끊어준다는 느낌으로 짜줍니다. 주름은 꼭 져주시고요. 원하시는 크기가 될 때까지 꽃잎을 만들어줍니다. 저는 이번에는 조금 작게 짜기 위해서 여기서 한두 장만 더 붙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카네이션 완성입니다. 오늘은 카네이션을 만들어 봤는데 어떠셨나요? 카네이션은 5월에 가장 많은 사랑을 받는 꽃으로 지금 가장 인기가 많은 시기이기도 합니다. 똑같은 꽃이라고 해도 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고요. 똑같은 방법으로 짠다고 하더라도 만든 사람의 개성이 담겨있는 예쁜 꽃이 나오게 됩니다. 제가 보여드린 이전의 카네이션과 이번 카네이션 중에 더 잘 되는 방법이 있을 거예요. 그 방법을 이용해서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많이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예쁜 꽃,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